쟤네가 먼저 이지 이지랄 했으니까 우리가 이기고 나면은 개쉽네 이러면서 그냥 게임 끄면 돼.
왜 안 접지? 해야 될 것 같아. 빡겜 해야겠다.
방해는 안 되는군.
뭐야?
까미오 까미오 아드레날린.
왜 레전드 맞다. 아, 못 몰라?
나대지 마라.
레베카 죽는데 이러면 안 죽네. 나이스. 그거
이게 빠졌어.
카로시스.
강타로다.
이거 어떻게 봤대?
쓸데없는 것들.
이거
나 한번 커팅해줘야 되는데. 악마 있니?
저 강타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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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방해는 안 되는.
인내 빠졌어. 뭐야?
벨저 덕분에 더블 킬 했네.
아, 이, 저 새끼 이거 왜 자꾸 이런 이 나오지?
어, 데카 나이스 진짜.
캐릭터마다 이면, 이면이 있는.
슈퍼 밤.
귀찮게 됐다. 방해는 안 되는 아이.
그냥 엄청 빡게 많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딜이랑 같이 간다. 왔다 갔다 할게, 경민아.
어, 이거. 아, 나한테 안 와도 돼?
일 번 안 갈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밍하세요, 가서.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기 지뢰. 아, 잠깐만, 조금만 내려봐줄래? 딸코인 먹으면서 커야 돼, 같이. 우리 레베카도 이십 레벨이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레베카 더블 킬이나 받아먹지 않았나? 성장 잘 돼.
음, 많이 잘 컸어.
적절하군.
음,
아니, 씨발, 구역먹기 존나 놀랐네.
너의 실수다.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걸 뱉고 한참 멀었다. 대장. 방해는 안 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지자.
상황이 좋지 않다.
마카 소리.
이거 웨슬리 핵 쏠 거란 말이야.
그래.
귀찮게 됐다. 잘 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피하고,
핵 쏘는 거 생각.
돌아가.
뒤.
뒤, 뒤, 뒤.
귀찮게 됐다.
나 어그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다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벨저 컷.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방해는 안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귀찮게 됐다.
돌아오거든?
귀찮게 됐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었어.
귀찮게 됐다.
공셋, 공셋.
아, 뭔 지뢰가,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럴 컷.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앞에, 앞에! 아이고.
귀찮게 됐다. 후.
예, 대타고. 아, 던지던.
음.
못 가요.
이렇게.
칼이 무뎌졌다.
심한도 없어요. 혁이가 하나둘씩 잘 잘라 먹어줘서 편하긴 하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슬리는 잘라줘서
공방에선 가문과 벨트한테 지지 않나.
심한도 먼저 하면 이기긴 해.
공방이 위협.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빠르게 안 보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로 지키고. 서로
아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귀찮게 됐다.
공 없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공 없어요?
아군이
이게 앞에
나의 적절한 누가 나를 귀찮게 됐다.
캐럴.
상황이 좋지 않다.
컷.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생각.
귀찮게 됐다.
비에고 나온다. 나 타워한테 죽, 아, 트루퍼한테 죽었어.
아,
좆됐다 이거.
아, 왜 이렇게 약하냐.
아니 이거 정치질이 아니라 하민님 궁금해서 어디서 있던.
얘 여기 있다 뒤졌어.
대체 왜? 아,
타로한테 물려가지고.
왜 혼자 있는 거야? 씨발 아드레날린이면서.
뭐 먹으러 간 거 같던데. 뭐였지?
아 이거 그거 궁 그거.
풀초?
공 없어요. 공 없어요.
아 그렇죠.
공 없어요. 까미 죽어요.
까미 컷이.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
궁을요?
방해는 안 되는
아, 이발!
지뢰 조심해. 우리 레이더 하나도 없어서
아, 두 개 밟으니까 피 반피 되네, 미친.
제 지뢰링이라
아, 방금 올라가는 타이밍이잖아. 끊겼어, 흐름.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가보자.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귀찮게 됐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귀찮게 됐다.
오타로 오겠지.
들켰거든 이거. 핵 떨어져, 핵 떨어져. 조금 천천히.
아, 이무기 너무 빨라.
돼요? 아, 하자 가자.
아니, 뭐야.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아, 야, 그냥 사 올라가자.
결착을 즐.
나 혼자 두 명 따는데?
나이스, 나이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장갑 사야겠다.
아, 이거 안 돼. 가자, 가자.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아, trooper 가자. 이거 씨발 안 된다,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trooper 그냥 순삭하자. 이거 핵도 없고.
아유, 공성 어떻게 해? 까미오 링을 저렇게 찍으면?
아, 이거.
귀찮게 됐다.
버렸네 그냥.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바로 경유로 도망가네.
아니 왜 씨발 철거반이 무빙을 치는 거야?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냐 철거반? 살겠다는 의지인가?
파워녀는 왜 나한테 왜 이렇게 왔니?
아 이거 씨발 까미오가 크는 것보다 레베카가 커가지고 막아주는 게 더 이득인데 씨발. 까미오 궁만 캐고 뒤져도 돼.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칼이 방해는 안 되는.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힘들걸.
아 카로 너무 나이스. 이거 카로시 카로시 궁 나오는 거 조심.
알아서 이쪽 있으면 긁어줄게.
잡았어.
나이.
다 고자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칼이 무뎌졌다.
그렇게 먹으면
방어의 밸런스인데 이거 싫어할 수 있겠다.
좀 따면 돼. 녹일 수 있어? 그 타임 다 돌아.
트루퍼를 제거하겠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감이 많이 냈다.
귀찮게 됐다.
이거 야 이거 잡기 하지 말지.
나 살라고 잡기 안 돼.
아 이러면 좆되는데 이거.
아니, 프로쇼 오는 거 바로 봤는데, 지나?
레이.
아 이거 잡기 해가지고 보름도 안 맞았어. 아,
아니면 내가 또, 아, 나도 잡기 했어야 됐어.
아 어쩔 수가 없긴 한데.
구형 잡기였어, 구형 잡기.
아,
나한테 내 앞으로 굴러 들어온 거라서. 하기는 했어야 됐어.
아, 핵에
상황이 좋지 않다.
캐럴 궁에 다 맞으니까 씨발 체망이 오니?
캐럴 컷이야.
뭐야, 존나 센데?
데카 일 장 일 모에 댐프 이 링이야.
빠져도 되겠는데 이러면 탱커들만 남았어.
방해는 안 되는군.
빠지자.
칼이 무뎌졌다.
탱커만 남아가지고 어차피.
아, 내 궁이라도 깔리면 되는데.
그래도 카로슈 따긴 했는데. 카로슈 따긴 했어. 나는 그 trooper 때문에 trooper에 참철 끝난다고.
맞아.
그것 때문에 먹긴 했어 사실.
내가 핵을, 핵을 안 맞았으면 그냥 일어나가지고 스킬 쓰면 되는 건데.
너한테 그 카로슈 궁이랑 카로슈란다 그 호타루 궁이 맞은 상태였어가지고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 그럼 나한테 궁 세 개 쓴 거야?
너가 이미 터진 상태였어. 그 카로슈 그 호타루 궁이. 그래가지고
귀찮게 됐다.
그거 맞아?
이게 팔이 안 닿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까미유 빨리 와. 까미유 빨리 와. 이 토끼 먹어 그냥.
유스케 없어. 이게 아드레날린이야.
맞네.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따라갔어?
귀찮게 됐다.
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쓸데없는 걸 배. 더블 킬.
나
이걸 세 명이서 날 때리네.
와.
아.
아니 핵이 왜 내가 씨발 왜 쉽게 터지냐.
방해는 안 되는. 트리플 킬.
까고 있네 씨발. 뭐야, 왜 이게 안 들어. 그냥 슈퍼 끝났나 보다. 됐다. 슈퍼 뭐지?
Trooper를 제거하겠다.
슈퍼 뭐지? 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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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썰인가? 아, 한번 맞겠다. 공지 먹으면.
그래, 캐럴 궁 없고.
까미오 간다. 응. 어? 이건 너무 많아. 벨저 써가지고. 아, 레베카도 생각나긴 하겠다.
하다 땄잖아, 우리? 그지? 와, 분파도 존나 크다. 근데 이거 우리 무조건 한타 조합이라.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적절하군.
캐럴 군캠. 온다.
레이스. 쓸데없는 걸 뱉.
와, 존나 세.
몇 잡았어요?
더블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제노사.
아, 딜 개많이 했네.
아, 고생했어. 형아, 진짜.
임무를 완수했다. <laughs>